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ASURE 십사 케이 별 달 목걸이는 귀여운 디자인으로 만족스러워요. 배송도 빠르고 착용감이 좋습니다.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십사 케이, 십팔 케이 초승달 목걸이는 고급스러운 다이아몬드 펜던트로 매력적입니다. 디자인이 부담스럽지 않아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고 반짝이는 체인과 함께 선물에도 안성맞춤입니다. 삼 위입니다. 테일스타 초승달 목걸이는 우아한 디자인으로 여름에 어울리는 실버 제품입니다. 고급스러운 포장 덕분에 선물용으로도 적합해요. 퀄리티가 뛰어나 마음에 쏙 듭니다. 이 위입니다. 우아하고 심플한 디자인의 초승달 목걸이가 육천구백 원에 할인 중이에요. 소중한 나를 위한 멋진 아이템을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YaoJ 십팔 케이 도금 초승달 목걸이는 여성스러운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로즈 골드 색상으로 캐주얼과 특별한 날 모두에 잘 어울려요. 가격 대비 퀄리티가 뛰어나고 알레르기 걱정 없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.